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깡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 1년 동안 실제로 구매하여 사용해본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에게 정말 유용한 조명 장비인 Zhiyun MOLUS G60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작은 큐브 모양의 조명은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MOLUS G60은 정말 작고 가벼운 휴대용 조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60W 출력으로 2376럭스의 강력한 밝기를 제공합니다. 단 300g의 가벼운 무게는 이동이 잦은 크리에이터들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특히 박스에서 처음 열었을 때 느껴지는 어? 이게 조명 맞아? 하는 놀라움은 그동안 커다란 조명만 봐온 제게 이 작은 본체에 이 정도 성능이 담길 수 있을까 하는 의심과 뛰어난 성능을 기대하는 마음이 들게 했습니다. G60은 카메라 가방 한 구석에 넣어도 전혀 부담이 없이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촬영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G60의 가장 큰 장점은 작은 크기에 비해 놀라운 성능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색온도는 2700K부터 6500K까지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데, 이거 쉽게 설명드리면 따뜻한 촛불빛부터 시원한 자연광까지 원하시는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CRI와 TCLI 지수가 96 이상으로 매우 높은데요. 이는 조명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색을 표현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100점 만점이니 96점이면 정말 훌륭한 성능이죠. 덕분에 여러분의 영상이나 사진에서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거의 동일한 자연스러운 색감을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밝기 조절 기능도 정말 섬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0%부터 100%까지 원하시는 만큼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아주 은은한 채광부터 밝은 조명까지 다양한 촬영 환경에 맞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뒷면에 있는 조절 다이얼은 딱 두 개만 조절해 조명을 사용할 수 있어 직관적으로 조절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야간 촬영이나 어두운 환경에서도 만져보면 다르기 때문에 손쉽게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만 조절 시 속도가 조금 느리게 느껴지는데 속도에 따라 증감 속도가 변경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물론 휴대폰용 앱을 이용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제품에는 다이나볼트라는 특별한 냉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고 하는데, 사실 어떤 냉각 시스템이 있는지 관심 있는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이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촬영을 하더라도 과열 걱정 없이 최대 출력으로 계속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성능이 좋으면서도 생각보다 팬소음이 낮다는 게 아주 좋더군요. 실제로 마이크 바로 옆에서 설치하고도 100% 밝기로 촬영을 해도 소음은 매우 적습니다. 물론 이 팬이 full로 돌면 소음이 있지만 제가 실내에서 사용하면서 그럴 경우는 없었습니다. G60은 휴대용 조명답게 두 가지 전원 공급 방식을 지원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DC 어댑터나 USB-C 케이블을 통한 PD 고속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D 고속 충전은 18W에서 100W까지의 입력 전력을 지원해서 최대 출력 60W를 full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이 쿠텍 power bank는 C1 포트에서 최대 140W 전력 공급이 가능해 이 G60을 콘센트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장시간 촬영에는 아무래도 제약이 있지만 일반적인 촬영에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Zhiyun에서 만든 ZY mount ecosystem을 통해 다양한 액세서리와 호환되며 기본 패키지에는 미니 reflector와 돔 디퓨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combo pack을 구매하면 미니 softbox와 Bowens mount 어댑터 등이 들어있습니다. 이 액세서리들은 G60만큼이나 휴대성이 좋아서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Bowens mount 어댑터가 있어서 다양한 Bowens mounting 제품과 호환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기본 포함된 reflector가 너무 작다 보니 직접적으로 빛을 쏘이는 점이 있는데 함께 제공되는 이 돔 디퓨저를 사용하면 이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작기 때문에 한계는 존재합니다. G60은 블루투스 mesh 기능을 통해 앱으로 여러 라이트를 원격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제품을 하나만 가지고 있어 이 기능을 테스트해보지 못한 점이 아쉽네요. XY Vega 앱으로 여러 조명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으며 유용한 색온도 preset도 제공됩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지원되지만 제품의 펌웨어가 앱 버전보다 낮으면 블루투스 연결이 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연결이 계속 실패한다면 PC를 통해 펌웨어를 먼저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설명란의 링크에서 사용하시는 PC에 맞는 프로그램과 최신 펌웨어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USB-C to C 케이블보다는 USB-A to C 케이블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USB-C to C로 시도했다가 이거 연결이 계속 안 되어 고생한 경험이 있습니다. G60은 유튜브 스튜디오, 라이브 스트리밍, 제품 사진 촬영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사용하고 장착하는 방법이 유연합니다. 저는 주로 작은 삼각대 mount로 사용했고 때로는 handheld 조명으로 사용했습니다. 또한 붐 앞에 G60을 장착하여 조명 위치를 더 자유롭게 조정할 수도 있는데 이 조합도 굉장히 사용성이 좋습니다.
특히 제품 언박싱 영상이나 인터뷰 촬영에서 G60의 성능이 빛을 발했습니다. 작은 크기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었고 충분한 밝기로 제품을 잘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시장에는 다양한 60W COB 조명들이 있지만 G60의 크기와 성능을 고려하면 정말 독보적입니다. 다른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출력이 다소 낮을 수 있지만 G60의 휴대성과 다양한 액세서리 호환성이 큰 장점입니다. 일부 경쟁 제품들은 더 높은 밝기를 제공하지만 크기가 크고 무거워 휴대성이 떨어집니다. 결국 조명 선택은 사용 목적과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G60에는 몇 가지 단점도 있습니다. 가장 큰 한계는 배터리와 전원 관련입니다. X100 모델과 달리 별도의 배터리 팩이 제공되지 않아 항상 전원 공급 장치에 연결해야 합니다. 특히 야외 촬영이나 전원이 제한된 환경에서는 이 파워 뱅크를 추가로 준비하고 선으로 연결되는 번거로움이 있어 장비 구성이 조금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효과와 기능 면에서도 제한이 있습니다. RGB 조명이 아니기에 다양한 색상 옵션이 없고 단순한 색온도 조절만 가능합니다. 특수효과나 분위기 연출을 위한 다양한 색상 표현이 필요할 경우, 또 파티와 같은 특수 조명 효과가 필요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출력과 coverage도 아쉬운 점입니다. 60W 출력은 소형 조명으로는 우수하지만 넓은 공간이나 야외 촬영, 그리고 다수의 인물이 등장하는 그룹 촬영에서는 이 용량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강한 자연광 환경에서 fill light로 사용하기에는 파워가 제한적이며 coverage 범위가 좁아 넓은 영역을 고르게 비추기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작과 설치 면에서도 한계가 있습니다. 조명 각도 조절이 특정 각도에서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밀한 조명 각도가 필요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Zhiyun MOLUS G60은 소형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에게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특히 공간이 제한되어 있거나 이동이 많은 크리에이터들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작은 크기와 강력한 성능, 다양한 액세서리 호환성, 사용 편의성까지 갖춘 G60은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X100처럼 배터리 팩 옵션이 있었다면 더 좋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크기와 가격에 이런 성능을 제공하는 조명은 찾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크리에이티브한 작업에 Zhiyun MOLUS G60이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제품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저의 사용 경험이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 영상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